논어 옹야의 17번입니다. 자, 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인지, 생, 야, 사람의 삶은 직, 곧고, 망, 지, 생, 야, 행, 이, 면. 망의 삶은 다행히 면한다. 이렇게 해석하셨죠. 정종욱 선생님은. 인생은 솔직해야 한다. 이게 인지생야직이고, 망지생은 속이면서 사는 것은 다행히 화를 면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했는데 이 문장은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되나? 대꾸예요. 인하고 망이, 그 다음에 직하고 행이면이. 그래서 되게 대꾸로 해석해야 되지 않나 생각하고, 그래서 인은 1인, 개인, 사람 이렇게 해석하고 망은 어떤 조직, 그런 모임 이런 걸로 해석하면 직은 곧 바로 당한다, 뭐 바로 곧 바로 들어온다 이런 뜻이고, 행이면은 다행히 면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나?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글씨나 써야지.